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TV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동산 지식정보 이야기는 아니고요. 제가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정말 많이 질문을 받았던 공인중개사 공부 기간, 제 상황, 그리고 공인중개사 난이도 어느 정도 공부를 했는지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공부를 준비하시는 분들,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 합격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상황이 다 제각각인데 저를 만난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정말 자주 묻는 FAQ 몇 가지를 제가 갖고 왔어요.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요, 물론 많이 질문을 받기도 하지만 매년 10월 말, 10월 넷째 주 토요일에 공인중개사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오늘이 촬영 일자가 10월 15일이에요. 다다음 주 토요일 날에 지금 2주 후에 벌써 시험을 치더라고요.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딴지 벌써 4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제가 항상 갖고 있잖아요. 물론 제가 공인중개사를 합격함으로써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또 제가 먹고 살 수 있고, 컨설팅, 중개뿐만 아니라 기타 많은 부분들도 이 감사한 자격증 하나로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뿐 아니라 공인중개사라는 거에 대해서 실제로 공부를 해서 합격한 사람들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실 거니까 이 부분을 좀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을 조금이나마 해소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가감없이 제 상황과 제 공부했던 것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자격증이 16개가 있잖아요. 근데 정말 많은 자격증이 있었지만 제가 자격증 공부한 것들 중에 가장 유용하게 활용하고 가장 공부 시간이 길었던 자격증은 현재 제가 보유한 것 중에서는 두말할 이견이 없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입니다. 제가 수능 공부할 때보다도 더 열심히 공부했었던 것 같고, 체감상 그때는 누구나 하니까 정말 열심히 두각을 드러내지 않으면은 머리 빡빡 밀고 산에 들어가고 이 정도가 아니면 사실 눈에 띄는 공부량이라고 치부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 공부는 선택이고 성인이 되어서 한 공부기 때문에 더 그렇게 체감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수능 시험 날보다 더 떨렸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떤 마음으로 시험지를 받아보고 1차 시험지 문제지를 봤을 때 시험 시작합니다라고 하면서 첫 페이지를 열었을 때 문제를 봤을 때 그 기억들이, 그 떨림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2주 후에 시험을 보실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실 분도 있겠고, 뭐 앞으로 공부하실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사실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거 압축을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제가 많이 받았던 질문입니다. 학창 시절에 성적이 어느 정도 됐냐, 학벌이 어떻게 되냐. 이 질문을 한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 난이도라는 게 전문 자격사 난이도 혹은 전체적인 자격증 난이도들을 비교를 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합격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수준이었을까, 어느 정도 머리가 될까를 좀 가늠하는 가늠자 역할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것 같은데요. 참고로 하실 부분은 학벌이 되게 좋은데 삼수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중개사무소 보조원으로 일하면서 재수 삼수를 해서 결국에 나중에 합격을 했는데 저보다 1년 먼저 합격을 하셨는데 그분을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학벌이 성균관대 법대였습니다.
또 반대로 지방대를 나오거나 전문대를 나오거나 흔히 이제 얘기하는 학벌이 조금 사회적 인식에서 조금 낮다라고 하는 분들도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서 합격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 학벌을 공인중개사 합격 여부의 가늠자 역할로 지표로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공인중개사 합격해서 하고 계신 현업에 계신 분들을 봤을 때 소위 말하는 서울 중위권 이상의 대학을 나온 분들은 저는 많이 보지는 못했고요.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은 학교가 좋은 분은 중앙대 경제학과 한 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거의 지방대나 아니면 연세가 거의 50, 60대 되시니까 학벌을 이야기하진 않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렇고요. 다음 바로 2번 하루 공부 시간. 자, 이 부분은 되게 할 말이 많은데 실 공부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루에 몇 시간을 공부했냐는 사실은 내가 집중해서 엉덩이를 붙이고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이냐가 중요하지, 하루 12시간 붙어 앉아 있는다고 해서 그 중에 5시간 게임하고 휴대폰 보고 다른 짓 하고 그러면 12시간 공부한 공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공부했던 걸 제가 메모를 했던 걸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2017년에 에듀윌로 먼저 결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무슨 깡인지 공부를 안 했어요. 다른 자격증도 있었고 사실 그때 다른 일들에 돈 버는 게 더 치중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크게 이렇게 다른 자격증에 대비해서 제가 바로 딸 수 있다라는 생각을 못 했다 보니까 그냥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평생 합격반이라고 해서 이제 결제를 했었다 보니까 수험표를 어쨌든 수험에 응시를 해서 불합격 통지서를 보내줘야, 인증을 해줘야 시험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이 연장이 돼서 제가 정식적으로 공부한 거는 이제 그 2017년에 시험만 보고요. 당연히 불합격을 했죠. 공부를 하나도 안 했으니까. 2018년에 공부를 시작을 했고 2018년 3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몰랐던 부분인데 그 해에는 첫 해만 교재를 지원하고 그 다음 해부터는 교재를 다 새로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재비가 거의 뭐 강의료의 절반 가까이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해에 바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다시 말하면 저 2018년 3월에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제가 종교가 없다 보니까 사실은 되게 용하다는 뭐 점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를 소개를 받아서 갔는데 다 맞췄어요. 근데 마지막에 제가 올해 되게 큰 시험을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라고까지 말을 끝나기도 전에 말을 끊더니 안 돼. 올해 절대 안 됩니다. 올해 절대 안 돼요. 시험 무조건 떨어져. 올해는 공부 하나 마나야. 올해는 시험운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낙담을 했어요. 그래서 슬럼프가 와가지고 결제해놓고 사실상 한 달 동안 공부를 안 했습니다. 또. 자, 뭐 되게 되게 바보 같죠? 그러다가 제가 이런 점쟁이의 말 하나에 내 인생을, 내 앞길을 저당 잡히고 결정하기 싫다. 되는 대로 그냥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제가 시험 전날까지 그리고 시험 보는 날까지 굉장히 트라우마로 남아서 크게 신경이 쓰였는데 어쨌든 시험에 합격해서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4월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 거겠죠. 자, 근데 이제 이 뒷부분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저는 공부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보통 한 3시간 정도는 왜 그러냐면 보통 일주일에 한 과목씩 공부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전 동차를 했으니까 6과목이었으니까 일요일 하루를 쉬고 월화수목 금, 토를 공부했는데 이 4강씩 올라와요. 한 수업에 3시간, 4시간 수업을 하니까 4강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4강을 다 듣기도 빠듯했어요. 저녁에 이제 퇴근하고 일 끝나고 오면은 밤에 이렇게 운동하고 정리하고 나서 강의를 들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하루에 4강 듣는 것도 빠듯해서 이 4강을 뭐 어떨 때는 1.5배속 듣고 강의만 듣고 종료했습니다. 근데 이제 부족한 부분이나 취약 과목, 특히 민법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과목인데 가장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이동간에 혹은 주말에 시간이 좀 빈다 이럴 때는 민법 강의 같은 거를 기초 기본을 한 번씩 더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6월 달까지는 일을 하면서 하루 3시간 정도 강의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매달 있는 모의고사는 꼭 쳤습니다. 자, 이제 그러다가 이제 7월에 한여름이 됐어요. 그때 이제 막 특강이 올라오고 뭐 8월이나 9월에는 라이브 강의로 하루에 주말에 몰아서 하는 8시간 강의 뭐 이런 강의도 있고, 그런 강의들은 특강은 다 들었고요. 그런 건 빠짐없이 들었고 어떻게든 시간을 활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뭐 씻을 때도 강의 또 보고, 어디 이동하면서 무조건 이어폰 끼고 또 듣고, 자기 전에 틀어놓고 자고, 그리고 제가 듣는 에듀윌이 아닌 뭐 다른 강의, 다른 사이트에 유명하신 스타 강사님들 있으면은 그분들 유튜브 올라온 거나 그분들 유료 강의 또 따로 결제해가지고 특강 또 듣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시간을 쪼개서 뭐 한 강을 한 번에 다 재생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20분 쪼개서 듣다가 끄고 또 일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고요. 대신에 앉아있는 시간에 최대한의 집중을 하려고 노력했고, 집중이 풀리면은 우선은 공부를 정지했습니다. 그래서 7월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하루에 한 5시간 정도 순 공부량이 나왔던 것 같고, 8월, 9월에는 한 5시간에서 6시간 늘려나갔고 신합으로 늘렸어요. 그래서 9월에는 이제 집중이 되잖아요. 집중이 엄청나게 됩니다. 시험 한 달 전이니까. 그때는 하루에 6에서 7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 최대한 하던 일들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미친 듯이 하루 8시간 정도 채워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의 공부 환경. 자, 제 공부 환경이 어땠는지를 왜 물어보시냐면은 다들 상황이 제각각이잖아요. 직장인분들도 있고 공부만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 뭐 1차만 하시려는 분도 있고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우선 서두에 말씀드리면 저는 무조건 동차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2년 동안 할애한다고 해서 공부가 더 잘 되거나 더 많이 합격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 한 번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사활을 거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 환경은 이제 가족 사업 하는 게 있잖아요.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이 가족 사업. 저희는 이제 직원이 있기 때문에 직원과 또 가족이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잠깐 비우고 조금 출근이 늦거나 일찍 퇴근을 해도 용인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나중에는 공부량을 또 늘릴 수도 있었고, 그다음 제가 모델을 했었잖아요. 모델 일도 그때까지는 간간이 있었고, 이제 그 이후에도 제가 또 부업으로 했었던 이벤트가 있어요. 뭐 행사장에 가서 어떤 일들을 해드리는 어떻게 보면 외모를 좀 살려서 할 수 있는 일들이었는데요. 뭐 그런 일들을 하면서 제가 고정적으로 제가 혼자 생활을 하고 저축도 했어야 됐기 때문에 한 달에 보통 중소기업 한 과장급 정도 월급은 꼭 맞춰야 된다고 제 기준이 있었어요. 그 정도를 벌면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투잡을 그때 당시에도 했었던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틈틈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공부량을 그렇게 채워나갔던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무조건 주말에 시간이 남는다 이게 아니라 가족사업은 이제 주말이나 공휴일은 쉬었지만 제가 이제 다른 이벤트, 행사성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그런 부업들은 주말에 일이 더 바쁘고 많았어요. 그리고 평일에 밤에 하는 파티 행사 같은 것도 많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부를 아예 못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가 가능한 날에는 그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 그 강의들을 채울 수 있는 그 시간을 무조건 채웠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하루에 3시간이었다는 겁니다. 7월까지는. 근데 그 와중에서도 매달 모의고사는 꼭 봤고요. 이 모의고사가 제가 지금 사진을 띄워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당연히 그럴 겁니다. 재수 삼수생이 아니면은 무조건 합격 점수가 처음에 나오기가 힘듭니다. 물론 그 커리큘럼에 맞춘 모의고사 시험을 내는데 전체 분량이 아니에요. 시험 진도에 따라서 맞춰서 월별로 모의고사를 내는데 이해도가 떨어지고 문제 푸는 스킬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점수가 안 나와요. 저 역시도 지금 이제 이 사진을 다시 보시면은 8월까지 점수가 안 나왔고 8월에 드디어 처음 1차 합격 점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9월에 제가 현장으로 오프라인으로 다 같이 보는 모의고사 신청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동차 합격 점수가 나옵니다. 시험지를 들고 가서 제가 채점을 제 공부했던 스터디 카페에서 했고 처음으로 그 점수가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았던, 마치 이 시험장에서 합격했던 만큼 기분이 좋았던 순간이었고, 너무너무 한편으로 아쉬웠던 게 현실을 다시 보니까 아직 시험을 안 본 거예요. 아, 이 점수가 시험장에서 점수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너무너무 아쉬워했던 생각이 나고요. 시험장에 딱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모의고사를 한번 그렇게 칠 때 가봤잖아요. 근데 대부분 제가 에듀윌 대방점에 갔었는데 다 대부분 거기서 현장 강의 수강생분들끼리 유대가 되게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좀 외톨이 느낌으로 쉬는 시간에도 혼자, 밥 먹을 때도 혼자 이렇게 지냈던, 네, 되게 고독하게 시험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9월에 그렇게 시험 점수가 나오고 드디어 10월에는 제가 아까 알려드린, 제가 보여드린 점수보다도 훨씬 더 높게 정말 감사하게도 마지막에 점수가 안정적으로 나왔고요. 시험장에서 있었던 되게 해프닝들이 있었어요. 제가 되게 위기가 왔었거든요. 다른 응시자들이 위기를 저에게 줬는데 그 시험장에서의 위기는 제가 다른 영상 1차 시험장에서의 위기라는 제목이 있었을 거예요. 그 영상을 제가 여기에 올려드릴 테니까 거기 한번 나중에 보실 수 있고요. 아무튼 1차 시험 때 위기가 엄청 많았습니다. 진짜로. 제가 제 공부 위기가 아니라, 제 시험 위기가 아니라 뒷자리, 옆자리, 또 다른 사람의 위기가 엄청 많았기 때문에 그 방해 요소를 뚫고 시험을 합격해서 저는 어쨌든 너무나 감사한 상황이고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두고두고 감사해요. 어쨌든 지금 이제 시험장을 아직 가기 전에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파이널 학원마다 있죠. 거기는 목숨 걸고 5회에서 10회 정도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저도 그렇게 봤고요. 저는 모의고사 매달 봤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기출문제집이 따로 있죠. 다 풀었습니다. 다 풀고 모르는 것만 혹은 틀린 것만 다 따로 별표를, 틀린 거는 더 크게 틀린 걸 체크를 했어요. 그 부분들만 다시 봤습니다. 왜 틀렸는지를 핵심으로 봤고, 오지선다잖아요. 오지선다 이게 왜 맞는지 왜 틀렸는지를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도 모르겠는 내용은 그냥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 알려고 거기에 시간 쏟으시면 안 되고 아는 거를 안 틀리게 가시는 게 중요해요. 아직까지는 절대평가 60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파이널이 정말 중요하다는 부분 강조드립니다. 이 부분은 정말 두 번, 세 번 강조드리고요. 제가 실제로 마지막에 저에게 자문을 구했던 친구들이나 지인들도 파이널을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보고 또 봐라라고 해서 대부분 재수한 사람, 삼수한 사람도 있었는데 그 파이널로 합격을 많이 했어요. 저는 학원을 홍보하거나 강의 뭐 어떤 협찬을 받거나 1도 없습니다. 저랑 아무런 관계도 없고요. 그냥 제 공부했던 거 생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3, 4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나? 이 질문은 사실 되게 제 개인적인 생각과 제 주변 사람들에 대한 생각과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의 의견을 좀 취합하자면 뭐 유튜브에 3, 4개월 만에 합격했다 이런 영상들이 많잖아요. 뭐 그분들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뭐 제가 그분들이 실제로 공부한 걸 못 봤으니까. 변호사나 혹은 전문직이나 이런 민법적이나 기타 뭐 실무를 오래 해서 이런 베이스가 정말 강한 분들 있죠. 그분들은 공부량이 받쳐주고 이런 베이스가 받쳐준다면 3, 4개월 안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에 한해서. 근데 no base에서 물론 이런 IQ나 지식적인 흡수력이 정말 높지 않으면 3, 4개월 안에 합격하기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교수님들도 다 말씀하시는 게 제가 되게 인상이 깊었던 게 강의 듣다가 이렇게 좀 잠깐 잠깨라고 이런 얘기 해주잖아요. 여러분들 뭐 1년 동안 이렇게 달려오는데 뭐 3, 4개월 만에 합격했다는 얘기 들으면 되게 자괴감 느끼고 뭐 서글프죠. 그런 사람들 보면 뭐 신기하죠. 근데 앞에 괄호 열고 1년 빼고 얘기한 거예요. 혹은 이분들은 본인의 공부 시간을 직접 다 타이머로 재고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냥 걸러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정도를 걸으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서울에 있는 강남권에 있는 준강남권에서 공부를 못하진 않았던 그런 성적이었는데 저도 정말 거의 목숨 걸고 뭐 몇 개월 정도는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저도 어쨌든 6, 7개월 정도는 정말 꾸준히 공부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이해가 안 돼가지고 실제로 제가 정식적으로 앉아서 공부한 시간이 3시간이었어도 처음에 뭐 제가 이동간에 그리고 시간 남을 때 공부했던 것까지 생각하면 잘 생각해보면 5시간 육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평균적으로. 막판에 뭐 10시간 이렇게 했겠죠. 10월 달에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제 기준에 따르면 저는 참 엄청나게 대단한 분들이다라고 뭐 생각을 하고, 뭐 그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합격했다면 그런 분들의 경우의 수는 정말 상위 0.1% 그 안에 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딱점이라고 하죠. 60, 다 60점 커트라인으로 딱 붙어가지고 정말 운도 좋고 천지인이라고 하죠. 하늘 땅 사람이 도와가지고 그 공부량에 비해서 혹은 공부 기간에 비해서 합격을 했다면 정말 럭키한 분들이고 될 분들이에요. 될 분들이었겠죠. 시험을 공부한 분들도 떨어지면 한두 문제로 떨어지고 붙어도 한두 문제로 붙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해서 제가 비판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저는 제 상식상 그리고 제가 많은 분들이 공부한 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본 토대로는 좀 우리의 레벨은 아니다 라고 좀 이렇게 결론을 지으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점수가 안 나와도 합격할 수 있을까? 뭐 이거는 참 후반부에 들어가서 되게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모의고사 성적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고 힘을 내시고요. 저는 8월까지 절대 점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월, 7월까지 모의고사 보면은 뭐 30점, 40점, 뭐 점수가 조금씩 오르긴 했는데 뭐 한 과목이 좀 오르면은 한 과목이 다시 툭 떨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6과목을 어떻게 이렇게 점수를 맞춰, 정말 대단하다. 동차 합격한 사람도 대체 뭐지? 제가 합격한 제가 그 생각을 했었다니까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이제 이 밀도가 쌓이고 시간이 쌓이고 스킬이 쌓이면서 문제풀이랑 그리고 모의고사 꾸준히 보시고 공부 꾸준히 하시면 이 공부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껑충 뛰는 공부가 아닙니다. 전문 자격사 공부들은 처음에는 당연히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은 합격합니다. 제 성적이 가장 일반적이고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의 이상적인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적이 이렇게 오르다가 나중에 시험장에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제일 해피엔딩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잘 생각해보면 물론 시험장에서 운도 있었겠고 또 정말 감사하게 그날의 컨디션도 있었겠지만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험날에 전날에 잠이 안 와가지고 수능 때도 3시간은 잤는데 그날은 30분인가 1시간 잤습니다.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눈물이 날 정도였어요. 자려고 별짓을 다 해도 잠이 안 왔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마를 한번 만져주시면서 그냥 너의 마음 편하게 보고 너의 역량껏 해라 라는 말에 제가 그나마 좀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1시간 정도 남짓 자고 갔던 기억이 나는데 거의 그 정도면은 뜬 눈으로 밤샌 수준인데도 어떻게 합격했는지도 모를 만큼 풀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꾸준히 밀도 쌓으시면은 합격하고요. 저도 9월에 처음으로 동차 합격 점수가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끝까지 희망 그리고 밝은 미래 놓치지 마시고 공부하시라는 부분, 그리고 앞으로 공부하실 부분들도 이 영상이 좋은 귀감이 돼서 여러분들 꾸준히 공부하시라는 거. 저도 사실은 지금 계속 공부 욕심이 나가지고 물론 부동산 쪽으로도 공부가 끝이 없어요. 매일 공부를 하는데 공부할 땐 누구와도 싸울 필요가 없고 누구와도 뭔가 문제 생길 여지가 없이 그냥 제가 한 만큼 저와의 싸움에서 저만 이기면 되는 거잖아요. 저와의 공간에서 제가 고독한 싸움에서 이기면 되는 그 공부만의 매력이 있어요. 저는 공인중개사 업무에 파생되는 일들까지 정말 감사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5가지 정도로 제가 압축을 해서 많이 듣는 질문들, 많이 들었던 질문들 한번 정리해봤고요. 자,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과 또 실제로 제가 동차 합격을 했고 그리고 현업에서 있고 그 생생한 기억들을 기록해둔 내용들을 공유하는 거니까 많은 힘이 되셨길 바라고 동기부여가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지금도 저는 그때 시험을 합격한 부분에서 계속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걸 초심을 다지는 그런 발판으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석으로 생각하고 있고 감사하게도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들도 다 파생된 일들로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 하나로 많은 일들과 소득들을 감사하게도 얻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자격증을 따고 이 공부를 한 것에 대해서 정말 정말 잘했다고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과도 그래서 만난 거라고 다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주절주절 제가 했던 얘기들 재미있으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또 지식정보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험이 2주 남았는데요. 올해는 제가 뭐 합격 응원 영상을 따로 올리지는 못할 것 같고, 이 영상을 끝으로 올해 33회인가요? 33회 시험 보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